우리 황치열 씨가 다음 무대 또 준비를 또 해야 되니까 우리 신혼부부 있거든요.
네.
네, 우리 1년 된 네, 우리 커플 우리가 사진 한번 찍어주세요.
네, 아, 그럼요.
네, 지금 빨리 나와서 빨리 빨리 나와서 네, 아, 네, 아 이쪽 올라와서 아, 네, 야,
네, 축하드립니다. 너무 부럽다. 네. <laughs> 저도 결혼 정년기거든요.
네, <laughs> 네, 네.
<laughs>
아, 장가 가시라고. 네. 잠깐만. 지금 뭘 걷으신 거예요, 치열 씨? 이거 네,
이별을 거둔 것 같아요. 이별을 걷다, 이거.
아, 팔을 걸은 게 아니라 이별을 걸었어요. 네.
네.
자, 사진 같이 네, 아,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다음 무대를 위해서 네, 하나, 둘, 셋. 네, 자, 그리고 네, 놀라지 마세요.
축하드려요. 축하드립니다.
황치열 씨가 너무 축하한다고 사인 CD를.
축하드립니다. 네. 네.
야, 뭐?
제 다이어리 앨범이거든요.
네, 네,
이렇게 사진도 있어요.
네.
마음에 안 드시면 사진 떼내버리시면 되고요.
네, 아하, 네. 잠깐만요. 못 떨어졌네요. 포토카드가.
포토카드가 있죠.
네, 황치열과 찍은 포토카드가. 네, 여기. 네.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네. 자, 행복하시고. 네. 자, 아, 여러분, 네, 황치열 씨 멋있어요?
감사합니다.
자, 이제 시간이 되나요? 그러면, 잠깐만, 여러분 핸드폰 꺼내서 우리 황치열 씨 담아보세요, 지금. 지금, 네. 자, 네. 자, 정면부터. 네, 정면입니다.
네.
하나.
사진은 재미없으니까 영상으로 가시죠.
네.
네, 영상으로 하겠습니다.
영상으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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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길을 걷다 내 생각이 난다면 그때 꼭 한번 뒤돌아 보기로 해. 너에게 밤새.
네.
너무 너무 들이대나서?
<laughs> 네.
네, 너무 들이대네요.
아, 네. 네. 그 사이 어플을 다운받으셨어요. 대단하시네요. 네.
네, 대단하십니다.
자, 여러분, 네, 다시 한번 황치열 씨 소리 한번 질러주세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야, 이별을 걷다. 네. 아유, 감사합니다. 많은 사랑. 네. 받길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황치열 씨, 잠시만요. 인사하고 가야죠. 그냥 가면 어떡해요. 잘 가요? 아, 칭찬해, 칭찬해, 칭찬해. 아, 칭찬해. 네. 네. 자, 아, 오늘 이곳에 우리 황치열 씨, 우리.